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3장입니다.
이 세상 엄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8장 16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8장 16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네 제자들 가운데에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자, 우리는 구약 선지자들의 삶을 볼 때에 그 삶에 이들의 예언이 이 단순한 말로만 끝나는 것이 끝나지 않는 그런 경우들을 봅니다. 이 선지자들은 때로는 연극으로, 때로는 눈에 보이는 모형으로, 아니면 어떤 물건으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 쉽게 선포합니다. 심하면 그들은 그들의 자신의 삶을 통해서 이스라엘에 경고를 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는 이사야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자녀들을 주셨는데 그 자녀들의 이름이 바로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한 징조와 예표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첫째 아들의 이름은 스알야숩입니다. 그의 이름은 그 이사야 7장에 나오는데요. 스알야숩이라는 이름의 의미는 바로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벌을 받고 전쟁에서 지고 나라가 패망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간다 할지라도 남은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8장에 보니까 이사야는 또 다른 아들을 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조금 어렵습니다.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합니다. 그 이름의 뜻은 바로 속히 노력하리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반드시 멸망시키시고 노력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벌을 내리셨습니까? 8장 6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아하스 왕에게 구원을 선포하셨고 그 구원에 대한 증거를 구하라 라고 하셨죠. 임마누엘을 구하라, 임마누엘을 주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 아하스 왕은 하지만 자기의 정치적인 수완으로 앗수르를 의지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그것을 책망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에게 이 심판을 선언하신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심판을 선언하는 순서가 조금 재밌습니다.
우리는 앞서 이사야의 아들들의 이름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예표가 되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그런데 그 이름들이 지어진 것과 멸망이 예언된 순서는 어떠했습니까? 제일 처음에 선포된 예표는 바로 스알야숩, 즉 남은 자들이 돌아올 것이다 라는 내용이죠. 두 번째 선포된 예표는 바로 마할살랄 하스바스, 즉 속히 노력하리라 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포된 예언이 있는데요. 바로 앗수르의 침략인 것이죠. 자, 이것은 마치 무엇을 보는 것 같습니까? 신호등에 파란불, 노란불, 빨간불을 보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회복될 거를 먼저 선포하셨어요. 남은 자들이 돌아올 것에 대해서 선포하셨어요. 그 다음에 곧 노략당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본격적인 침략에 대해서 선언을 하시는 것이죠. 자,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심판하시되 이미 회복시킬 것도 계획해 두시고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또한 그 심판에 대해서 백성들에게 충분히 경고하심을 통해서 심판을 당하기 전에라도 미리 피할 길을 마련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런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심판 중에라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또 심판 전에 이미 피할 길을 예비해 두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벌에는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벌하시지만 아주 죽게 하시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고난을 받을지언정 버림을 받지는 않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들을 벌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천국을 유업으로 받기에 합당한 자로 연단하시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금을 재련하면 재련할수록 그 속의 불순물들이 다 타 없어지고 결국 순수하지 순수한 정금만 남게 되듯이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그렇게 고난을 통해서 단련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도 늘 그렇게 해오셨고 오늘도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벌써 우리의 구원을 다 계획해 놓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들은 오늘날 고난 중에 있습니까? 하나님은 물론 여러 가지로 우리들에게 고난을 주시기도 합니다. 오늘날 온 세계가 당면해 있는 이 코로나의 상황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심판의 한 종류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심판 중에도 여전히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심판 전에 이미 피할 길을 예비해 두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미리 받는 경고에 민감해야 합니다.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심판을 내리시기 이전에 먼저 경고를 여러 차례 해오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여러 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바로 잡기 위해서 심판을 내리시지만 작은 심판에 돌아오지 않으면 중간 심판을, 중간 심판에 돌아오지 않으면 큰 심판으로 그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심판하시기 이전에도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미리 경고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물론 그 경고는 처음에는 작은 경고이고요. 그 경고에도 귀 기울이지 않을 때는 중간 크기의 경고를 내리시고, 그리고 거기에도 듣지 않을 때는 큰 경고를 내리시고, 그리고 결국 심판을 내리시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자녀들에게 야, 열 셀 때까지 다 해, 이렇게 경고를 하면서 숫자를 세는데요. 자녀들이 우물쭈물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제 아홉이 됩니다. 다음에는 열이 돼야 돼요. 그런데 애들이 우물쭈물 합니다. 사실 규칙과 규정에 의하면 바로 아홉에서 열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래도 말을 듣지 않을 때 매로 다스려야 되는 게 옳지만 우리는 잘 그러지 못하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홉에서 열이 되어야 되는데 아홉의 반, 아홉의 반의 반, 아홉의 반의 반의 반, 이런 식으로 계속 여지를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자식의 입장이라면 이러의 부모의 반응, 이 행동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아, 설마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때리겠어? 하면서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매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모가 열을 다 세기 전에, 아니 숫자를 하나라도 세었을 때 얼른 순종해야 되는 게 자식된 입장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도 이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오기 전에 우리에게 경고가 주어졌을 때에 그 경고도 큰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경고로 우리에게 먼저 주어졌을 때에 우리는 얼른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코로나의 상황이 우리에게 일종의 심판이라 하지만 여기에서도 우리가 교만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실까 우리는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심판하시되 이미 피할 길을 예비하시며 심판하신다는 것과 심판하시기 이전에 이미 경고하시는 분이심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묵묵히 그 심판을 받아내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를 주실 때에는 얼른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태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을 주시기 이전에 먼저 이 구원을 다 계획해 놓으시고 또 이 백성들에게 고난을 주시기 전에 먼저 경고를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경고를 우리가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징계를 우리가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만하네 하고 그냥 예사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더 크고 무서운 심판들을 생각하면서 정말 내 자신을 더 긴장하고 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고난 중에 있다 하더라도 그 고난에는 이미 끝이 있고 구원이 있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묵묵히 이 고난들을 견뎌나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상황, 이 코로나의 국면도 이것은 하나의 또 시험이자 고난이자 또 경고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갈까 그것을 연구하고 발버둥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상황을 통하여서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더 사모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는 그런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혼자 있더라도 예배드리는 것을 쉬지 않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지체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며 숨통을 트게 하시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더욱더 훈련하는 그런 계기를 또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정말 말씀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께서 주시는 이 상황을 정말 주님과 동행하면서 기쁨으로 잘 이겨나가는 우리의 귀한 지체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특별히 김현숙 권사님, 하나님께서 어서 중환자실에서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기도하는 동안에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혹시 잘못 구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우리의 기도의 내용들이 주님 앞에서 바로 잡아지고 주님의 뜻에 더욱더 합하여지는 그런 기도의 내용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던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하나님과 기도로 깊은 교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